Free pass, free pass. 일단 일 번. 뭐 무조건 N형은 무조건. N형이랑 같이 뭔가 해야 그게 의미가 있는 거니까. N형 일 번이고 이제 자. 그럼 우리 민주주의니까 넷이서 의견을 제시해가지고 넷이서 투표를 합시다.
전 이 번을 추천합니다.
아, 그러면 우리 애기들이 이 번이라고 하니까 저 이 번.
축하드립니다.
이유 있습니다. 저 이 번이 피아노를 치면 그 위에 삼 번이 춤을 췄으면 좋겠어요. 재밌을 것 같아요.
사 번이랑 같이.
전하께서 싫다고 하셨사옵니다. 가만히 계시옵소서.
예, 그럼 일 번은 이 번이랑 함께 이 앞으로 나가서 일단 나가주세요. 우리 구공 맏형님들 나가서 <laughs> 어, 나가서 예전에 그런 게 있었어요. 그 이제 이 무슨 댄스냐, 이거 어깨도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그 뭐라고 하지?
불장난.
불장난 댄스? 아, 둘이 불장난 댄스 한번 추는 거 보고 싶습니다.
와, 대박.
와, 예, 박명수 선배님과 정준하 선배님 두 분이서 하신, 예, 하여튼. 예, 괜찮습니다. 예, 여기 무아지경으로 예, 오 초간. 자, 레오 형 적극적으로 해주세요. 예, 예?
왕의 말을 거역하느냐?
어허. 자, 레디. 어깨에 손 올리고, 어깨에 손을 올리세요. 그리고 상체를 숙이고 궁딩이를 열심히 흔듭니다. 으아!
귀여워. 너무 뺐어.
<laughs>
귀여워.
아, 예, 잘 봤습니다. 원래 그런 게 아닌데 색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또 표현을 해주셨네요, 우리 형님께서.
네, 성공이고 N형과 제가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아, N형 미션 뭐야? 뭔지 보고 지금 상황이 더.
저 어제.